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공야장 11강을 진행합니다. 자왈 <clears throat> 공자님이 말씀하셨다죠. 오미견 강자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서 오는 I예요. 나는 당연히 공자님이죠. 그 다음에 미는 아직 이란 얘기니까 not yet. 그 다음에 견은 뭘 보다겠죠? To see. 그 다음에 요 강은 strong이에요. strong. 그 다음에 이거는 뭐 a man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말을 붙여보면은 나는 아직 강한 사람을 못 보았다. 이렇게 얘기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 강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조금 설명드리겠지만 일단은 strong으로만 보세요. 그랬더니 혹 여기서는 어떤 사람이에요? someone 띄어도 되고 안 띄어도 되고 어떤 사람이 대왈 이제 대답하다, 그러니까 answer겠죠. 뭐 대답하다, 말하다 이런 얘기겠죠. 말하기를 대답하기를 막 신장이라는 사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때 그 사람이 굉장히 아주 튼튼하다게 아니라 아주 강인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공자님에게 신장이라는 사람이 그 강인한 사람 아닐까요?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겠죠. 그랬더니 공자님이 말씀하시기를 장은 이 신장이죠. 장은 욕이니까 이건 뭐 desire, 욕망 이런 뜻이죠. 욕망이 있는 사람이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거는 언이 어찌예요. 어찌, how, 어떻게. 이 득은 to get이죠. 뭐뭐를 얻다 또는 obtain이 되겠죠. obtain. 그 다음에 이건 이제 strength. 여기서는 저 형용사지만 여기서는 이제 명사로 봐서 strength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찌 강인함을 얻겠느냐. 뜻은 그런데 약간 풀어서 얘기하면 어찌 그 사람을 강인하다고 할 수 있겠느냐. 자, 그러면 이게 직역만 해서는 조금 앞이 안 맞는데 아마 이 내용을 봐서는 공자님이 말씀하실 때 이 강은 여기서 1번을 보면은 이 강이 그냥 strength가 아니라 도덕적으로 강한 사람, moral strength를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strength. 다시 말하면 뭐 극기 같은 거겠죠. 극기. 그러니까 다른 말로 좀 풀어서 얘기한다면은 strong self-control 막 이런 뜻으로 말씀하셨기 때문에 여기에서 강을 그냥 그 극기심이라든가 어떤 도덕적으로 뛰어난 아주 강인한 사람을 얘기하는 건데 여기서 어떤 사람은 그런 도덕적인 게 아니라 육체적인 physical한 얘기를 하니까 같은 강의지만 이 핀트가 안 맞아서 이런 문장이 나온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공자님이 말씀하시기를 나는 아직 도덕적으로 강인한 사람을 보지 못했다. 그랬더니 어떤 사람이 말하기를 신장은 어떻습니까? 라고 말을 했어요. 그랬더니 공자님이 말씀하시기를 장은 욕망이 있는 사람인데 어찌 그를 도덕적으로 강인한 사람으로 말할 수 있겠느냐? 이런 내용 같습니다. 그래서 11강은 여기서 끝나고 다음 주에 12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